영감은 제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모든 거, 것 같아요. 우연히 봤던 책 속의 한 장면, 그리고 길을 가다가 마주쳤던 사물들, 어떤 사람들의 인상. 그래서 굳이 영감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 정말 사소하고 아무것도 아닌 걸 수도 있고, 그리고 저와 연관되는 모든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건축가가 건물을 지을 때 그곳에 누가 어떤 삶을 살게 될지를 생각해야 하는 것처럼 헤어 디자인도 사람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돼야 돼요. 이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싶은지, 어떤 내일의 모습을 기대하는지, 지금 내가 누구에게 어떤 사람에게 디자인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고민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지금 나는 사람에게 디자인을 하는 거니까요.